안녕하세요. 연예인 근황입니다. 배우 최강희가 아르바이트를 하며 지내고 있다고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최강희는 유튜브 채널인 위라클의 위라클 택시 이 코너의 게스트로 출연해 이 같은 사실을 공개했는데요. 최강희는 근황을 묻는 채널 운영자 박위의 질문에 아르바이트를 하며 지낸다며 고깃집 설거지와 절친인 개그우먼 김숙님의 가사도우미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믿어도 되는 거냐는 박위의 물음에 그는 맞다. 삼 개월 됐다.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 시간당 만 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강희는 처음에는 연예인병이 걸려서 주방에서 안 나왔는데 이십 대 애들이 날 모른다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갑자기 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느냐는 물음에 최강희는 나에 대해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내가 기쁘고 즐거운 게 무엇일까? 내가 집을 치우는 걸 진짜 좋아한다. 설거지랑 내가 한번 연예인이 아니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시도라도 해보자. 말로 하는 척이 아니라 그래서 한번 해봤다라고 말했습니다. 최강희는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게 인생 같다. 너무 걱정하면서 살 필요가 없을 것 같다라고 덧붙였다. 최강희는 박위 아버지인 박찬홍 드라마 감독과의 인연도 공개했습니다. 최강희는 과거 박찬홍 감독 작품에 캐스팅돼 심적으로 위축돼 있을 때 기가 막혀라는 한마디에 흑백이 칼라가 되는 느낌이었다며 그 말이 자신을 살렸다라고 했습니다. 또 최강희가 부친상을 당했을 때 박찬홍 감독이 이제부터 내가 내 아빠다라고 말씀하셨다고 밝히며 감격해했습니다. 최강희는 또 우울증에 대한 조언을 묻는 질문에는 우울증은 출구가 안 보이고 내일이 안 보일 것 같은 불안감이 오는 것 같다. 내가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겠고 라고 밝혔습니다. 최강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결핍이 채워진 것 같다. 지금은 회복됐다. 사람이니까 극복됐다고 생각하다가도 이 나오지만 심하지 않다. 나는 우울한 사람들 좋아한다. 사랑스럽다고 말해주고 싶다라고 밝혔습니다. 최강희에게 행복이란 무엇이냐는 질문에는 행복은 짧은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비전과 목표에 대해서는 없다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한편 해당 영상을 접한 팬들은 최강희에 대한 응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한편 배우 최강희는 천구백칠십칠 년생 마흔여섯 세이며 대한민국 여배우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데뷔하여 이십 년 넘게 꾸준히 연기를 해온 이제 중견 여배우가 되었습니다. 최강동안이란 별명이 있듯이 배우 초창기 때는 주로 고등학생 역할을 많이 맡았습니다. 출세작인 엠비씨 청소년 드라마 나를 비롯해 데뷔 드라마였던 케이비에스 신세대 보고 어른들은 몰라요, 학교일, 그리고 영화 여고괴담까지 단막극, 시즌제 드라마, 미니시리즈, 영화 등 청소년 드라마의 모든 극 장르에서 주연을 맡았습니다.
즉 청소년 드라마 쪽에서 만렙을 찍었다는 얘기. 학교 일이 끝나고 대학생 역할이었던 광기에도 출연했지만 워낙에 동안인지라 어찌저찌해서 고등학생 역을 자주 맡곤 했습니다. 대한민국 공포영화의 바이블이라고 할 수 있는 여고괴담의 바운스 귀신 장면으로도 유명합니다. 엠비씨 단팥빵 이후부터 고등학생 역할은 맡지 않게 됐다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에도 칠 급 공무원에서 이십 대 중후반의 배역을 맡았으며 상대 남자 배우는 그녀보다 실제로 열 살이나 어린 주원이었습니다. 이천사 년 이본의 뒤를 이어 케이비에스 투에프엠에서 볼륨을 높여요의 디제이를 맡았다가 이천육 년 메이비에게 자리를 넘기고 하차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일 년 일월부터 나르샤의 후임으로서 같은 프로그램 디제이 이석에 다시 돌아왔고 시월부터 토이 앨범 준비를 위해 하차한 유희열의 뒤를 이어 자정시간대 방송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개봉한 민화 문방구가 캐러멜 앤 네온비 작가의 웹툰인 미스 문방구 매니저와 표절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웹툰 주인공이 이미 최강희 닮았다는 설정이 있었던지라 더더욱 말이 많았습니다. 이천십오 년 엠비씨 드라마 화려한 유혹의 주인공 신은수로 오랜만에 지상파 드라마에 컴백했습니다. 여담으로 이 드라마 제작 발표회에서 드디어 본인의 나이대와 비슷한 역할을 맡았다며 좋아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케이비에스 이 추리의 여왕의 유설옥 역으로 이미지 변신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제이티비씨 단막극 한여름의 추억에 출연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에스비에스 월화드라마 북캐스팅이 방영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이십오 년의 긴 연기 경력을 자랑하는 배우지만 특유의 허스키한 목소리 때문에 연기에 대한 호불호가 제법 있습니다. 특히 소리 지르는 씬에서 은근히 삑사리가 잦은 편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는 헌혈로 선행 연예인으로 알려진 최강희답게 기프트카 레드카펫의 씨에프에 등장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